이곳은 경부 고속도로에 있는 신탄진 휴게소입니다. 어마무시하게 큰 신탄진 휴게소인데요. 승용차가 딱 세 대만 있네요. <laughs> 예, 트럭들이 그냥 어마무시하게 많죠. 새벽 네 시인데요. 서울로 출근하면서 새벽에 신탄진 휴게소 풍경을 한번 담아봤습니다. 예, 주말이라 그런가 에, 조용합니다. 이렇게 바닥은 다 젖었어요. 비가 많이 온 것 같습니다. 예, 새벽에는 이렇게 트럭들이 많습니다. 예, 오늘 또 전국에 있는 자영업자 대표님들 힘내시고 대박 나세요. 제주아재가 응원합니다. 화이팅!